펜다에다 주문하면 된다 이거야?
안녕하세요. 유씨기타입니다. 오늘은 마틴 최고 인기 모델 중 하나인 OMJM의 수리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neck joint 각도가 무너지면서 이 정도의 saddle 높이에서도 6번 string 액션이 3mm가 훌쩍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5가 안 올라가 있네, 상품에. 올리면 되는데.
Neck shaft의 칠이 대부분 박리가 된 상태여서 neck 리셋과 더불어 neck의 refinish도 의뢰해 주셨습니다.
우쿨렐레 픽업에 지금 하나 더 공란으로 돼 있네. 보니까, 그지?
먼저 neck을 분리하기 위해 15번 fret을 제거합니다. 에보니라는 목재는 유리처럼 잘 깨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두로 가열해주면 칩이 떨어지는 것을 완화시켜줍니다. 지판을 가열하기 위해 나머지 부분을 단열합니다. 충분히 가열한 뒤 전용 칼을 이용해 지판을 분리합니다. 이제 스팀을 이용하여 neck joint를 분리합니다. 아차, 이 모델은 neck 접합 방식으로 simple dovetail에 볼트로 고정한 방식이라 볼트를 제거해야지만 neck이 분리가 됩니다. 기존 칠과 stain을 모두 제거해 주었습니다. Scraper와 사포를 이용해 수작업으로 제거했고요. 스프레이 준비가 끝났습니다. Stain을 먹인 모습이고요. Finish와 건조를 마치고 결합을 진행합니다.
새어나온 glue를 제거해주면 결합 완료입니다. 넥의 refinish와 리셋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